리타. 난 물겠다, 물겠어. 리타야. 아, 팅커벨 내려가. 벨 가자. 벨 가자. 벨 차에 타. 벨 차에 타. 차에 타. 몰라.
리타! 리타! 네. 네. 우리 고기를 좀 먹네. 리타! <clears throat> 리타! 리타! 지랄, 지랄. 이런 진돗개 동물다, 진짜. 아, 즐겁게 해야 되나. 리타! <laughs> 리타! 벨, 다 먹었어? 말고기 또 줘? 벨, 말고기 또 줘. 에이구. 자, 말고기 또 먹어. 아이, 잘 먹네. 리타도 좀 먹어봐. 토하지 마라, 또, 놀면서. 응? 네.
반질반질하다, 반질반질해. 리타! 리타! 요리타! 자, 출발!
뭐야? 리타 여기? 리타! 아, 저 차 지나간다고? 네. 네. 리타 여기. 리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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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 확 물러. 리타. 참 깨끗하게도 생겼다. 우리 개들보다 얘 보니까. 너 보다가 강산이 슬기 보니까 그건 완전 천덕꾸러기인데, 어? 공주님, 리타 공주님. 벨. 자식 먹는 거 엄청 밝히네. 응? 또 줘요. 잠깐만. 벨, 신상 말고기야.
리타, 리타, 리타 여기 봐봐. 리타. 요 리타. 리타 다 왔다. 아, 다 왔어. 리타 다 왔어. 아이고, 쟤 춥나 보다. 벨, 춥니? 벨 추워. 리타 다 왔어. 저 방 치워놓고 들어가자. 아유, 하도 더러워서. 좀만 있어. 좀만 있어. 좀만 있어. 아우, 추워. 팅커벨 쉬. 리타도 내려와. 리타도 내려와. 리타 내려와. 묶어놨어. 야, 씨. 오줌도 오래 참는다. 너 싸 얼른. 이리 와. 자, 리타야, 우린 여기로 간다. 너 내려. 저놈도 내려올걸. 자, 쉬. 아이, 착하네. 아이, 착하네. 리타 안 내려오나? 응. 리타 안 내려오네. 내려오고 말걸. 자, 얼른 쉬하고 들어가자. 자, 벨 얼른 쉬하고 응가하고 들어가자. 자, 이리 와. 응. 리타도 내려와. 벨 이렇게 놀잖아. 얼른 리타도 얼른 내려와. 리타 얼른 내려와. <laughs> 입금 나는 거지 뭐, 입금. 리타 내려와. 어서 어서. 자, 이제 리타도 내려와서 같이 똥오줌만 싸고 들어갑시다. 자, 벨은 오줌 쌌어요. 자, 이제 리타 쌀 차례. 어디로 이렇게 가는 거야? 길이나 알고 가는 거야, 너? 얘는 꼬랑지가, 야, 어떻게 이렇게 말려있냐? 쉬. 아이고, 우리 서연이 죽는다. 서연이 죽어. 자, 어디까지 갈까? 더 갈까? 쌀 때 안 됐나? 야, 이렇게 가면 내가 다리가 꼬이는데. 야, 이거 몇 시인데 아직도 버스가 있냐, 저기? 버스가 지나가네. 몇 시야? 12시인데? 야, 대단한 버스네. 쉬 한 번만 하고 들어가자.
<laughs> 니 똥구녕은 야, 저기 누구나가. 으아, 진흙 밟았다. 저기가 누구나. 슬기야, 아휴. 한 5분의 1, 6분의 1 되겠다. 응? 슬기가 니네 보면 좋아하겠다, 야. 이거 웬 떡이지? 야, 더러운데 밟지 마. 너. 아이고, 씨. 아이고, 내 방에 들어가야 되는데. 땡기지 마. 천천히. 저러다 목줄 끊어지면 큰일 난다, 진짜. 내일 목대 다른 거 해야지. 못 잡아요, 이거 풀리면. 땡기지 마. 아이고, 우리 서연이. 리타 쉬 한번 하자. 느낌이 쌀 때 됐는데 되게 안 싸네. 뭐야, 쉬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? 리타야, 쉬 한 번만 하자. 리타 이리 와봐. 리타 이리 와봐. 리타, 리타 이리 와봐. 이리 와, 이리 와. 리타 이리 와. 쉬 한 번 해. 아, 저 엄마 없다고 쉬도 안 하냐니. 곱게 생겼다. 리타. 자, 쉬하러 한번 또 가보자. 에이, 왔어, 왔어. 아이고, 엄마 갔다. 벨.